자, 오늘은 진짜 초초초초초 간단 토마토 계란 덮밥을 하겠습니다. 이 소스는 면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, 중국집에서 왜 토마토 계란 볶음 많이 하잖아요. 그런 거랑 비슷한 맥락인데 전분질을 해서 맛있게. 자, 토마토 하나랑 계란 4개 있으면 되고요. 계란 4개를 먼저 깨겠습니다. 이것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. 근데 뭐 사실 소스라는 게 다 똑같으니까. 저기 먹자. 저 정도 껍질 먹어도 돼요. 저기다 참기름 좀 넣고요. 순서는 상관없습니다. 사실 요리할 때 넣어도 되는데 참기름 좀 넣고 완벽하게 안 푸셔도 돼요. 이 정도. 토마토는 먹기 좋은 크기로 그냥 썰겠습니다. 자, 끝났어요. 딱 간장, 설탕부터 넣을까요? 가루니까. 하나, 둘. 간장. 원래 계량 안 하는데. 하나, 둘. 굴소스도 다 써가지고. 굴소스는 중국 게 맛있는 것 같아요. 중국 거잖아. 그죠? 고추장 우리나라 게 맛있잖아요. 그죠? 자, 굴소스 하나. 고추장 그리고 아이고, 가루류를 먼저 넣는다고 바보. 아. 훈제 전분 2개. 이건 물을 한 500보다 적게 간 보시면 돼요. 좀 더 넣을까? 자, 그리고 얘를 섞어줘요. 그런 얘기 하잖아요. 굴소스 넣으면 다 맛있어요. 그지? 간장만으로 하면 재미없고. 간을 살짝 보면 맛있겠죠? 맛있습니다. 그리고 얘를 끓이는 거예요. 끓이기 전에 토마토를 넣고 토마토 국물 넣어도 돼요. 깻잎 같은 거 넣고 싶었는데 그냥 쪽파를 하겠습니다. 자, 끓으면 비벼줘요. 안돼, 안돼, 안돼. 잘 이렇게 후비면서 있어봐. 이 상태도 맛있는데 치킨 스톡 좀만 넣을까? 귀찮아갖고 프라이팬 위에서 저었는데 여러분은 볼에다가 해갖고 저어가지고 넣으세요, 처음에. 이만큼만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됐으면 계란을 여기다가 확 둘러줍니다. 그리고 조금 기다렸다가 좀 보글보글 되면, 계란이 좀 익으면 다시 좀 저어주고. 계란이 너무 안 익으면 좀 비리겠죠. 그러니까 계란만 잘 익는 느낌으로 바닥을 긁어주면서 됐다. 계란 토마토 덮밥 완성입니다. 먹어볼까요? 별거 아닌 것 같은데, 그죠? 근데 몸에 좋은 계란이랑 토마토 다 들어있고 간단하고. 이게 뭔 맛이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되게 맛있습니다. 약간 몸이 좋아지는 맛? 토마토를 이거보다 반 반 정도로 조그맣게 썰어도 될 것 같아요. 네. 해장용으로 되게 좋겠다. 되게 맛있네. 진짜로. 모양새는 조금, 그죠? 숟가락 한번 먹어봐. 한 숟가락 못 멈춘다 진짜. 소스를 계속 먹게 될 거야 진짜로.
한 3번 정도 먹으면 감이 와.
맛있어요. 아, 해장의 느낌이 뭐죠?
왜 이렇게 맛있지? 응? 아까 그 계란 껍질이 지금 나한테 왔네. 근데 여기 집에 남은 새우라던가 나 있는데 소세지라던가 뭐 이런 거를 같이 넣으셔도 될 것 같고. 아, 이거 진짜 괜찮다.